귀여워. 지우 너무 귀엽다. 세상에. 뭐 하고 있어? 여기 바다야, 바다.
지우가 바다에 왔다.
바다.
더 어릴 때 갔던 동해와 달리 이번엔 서해바다. 볼록한 배를 자랑하며 포즈를 잡아본다. 그런데 깔끔쟁이 지우는 갯벌이 그닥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다.
아빠.
아빠는 지우가 무엇을 원하는지 도저히 해석할 수가 없었다.
아빠. 아빠.
그래서 대충 갯벌 체험시켜줬더니 대참사가 일어났다. 결국 무트로 나갔다. 놀란 마음 주스로 달래본다.
주스 갖고 왔지요? 주스?
그 와중에 선글라스는 꼭꼭 잘 쓰고 있네.
너무 이쁜데, 우리 지우?
이번에는 갯벌까지 안 가고 익숙한 모래에서 놀기로 했다.
저.
우와.
아무래도 갯벌은 조금 더 커서 와야겠구만.
저희 지우 한번 엄마 봐봐. 봐봐. 파도 소리 들려. 소리 들려? 안 들려? 여기다 모래 넣어봐.
소라 파도 소리는 다음에 듣는 걸로.
<laughs> 모래 넣어.
복숭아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볼이 복숭아가 됐다.
아빠 보여줘.
그래도 익숙한지 모래놀이는 한참 동안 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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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우 여기로 올래? 아, 엄마 볼로 타?
바다에 왔다.
엄마랑 같이?
선글라스 끼고 그러다 지우가 모래를 먹었다.
자,
입 한번 헹구고 꿀꺽.
해. 자, 먹으면 어떡해. 자, 자, 자.
먹지 말고 뱉으라고 해도 먹어도 먹어도 계속 주니까 잘 먹었단 소리로 그만 먹으려는 지우.
먹지 말고 입 다물어. 입 다물고 있어. 입 다물어. 아유, 야, 이거 어떡하면 좋아.
덕분에 제대로 맛보는 바닷가 모래다.
아이고, 정말. 입 다물어.
엄마가 왜 계속 물을 마시라고 주는지 어리둥절. 모래도 물도 잘 먹었다.
이거 좀 내려줘.
이제 바다에는 안 갈 것 같아 옷 싹 갈아입혔더니 거북이가 알 낳는 것처럼 모래에 파묻혀 논다.
아이고, 우.
나중에 유난히 내성적이었던 아이 자료 화면으로 써야지.
응, 재밌나 봐. 응. 옷을 너무 일찍 갈아입혀.
아빠.
만져봐. 만져봐. 응, 아니요. <laughs> 만져봐.